안돼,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안돼, 잠시만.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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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한 번만 봐주세요. 아무튼 아이에스라고 함. 아무튼 아님. <laughs> 아무튼 아님. 이분들 김밥 봐라. 김밥 좀 파야겠는데? 아까 팠다고? 그러면은 한 번 더 파요. 덜 파셨네. 덜 팠어. 매일 이비인후과 가는데요. 구라치지 마요. <laughs> 아주 그냥 입만 열면 구라가 자동적으로 나와. 본인도 그러면서 난 아닌데. 나는 진짜 정직, 가슴속에 정직이라는 단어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진짜 거짓말, 구라? 그런 거는 제 사전에 없습니다, 여러분. 음음. 어이씨, 깜짝이야. 뭐야, 왜 입에 안 달렸어? 저 사람 들어갔네요? 얘 어디 갔어? 와, 배달. 내가 배달을 언제 시켰지? 어, 이건 이- 가까워지는데? 야, 어디 가요? 아이씨. 진짜. 저기서 커버를 트냐? 일로 오는 건가? 일탄 없네? 배달인가? 오늘 배달 좀 많이 오네요. 아, 그거는 형 육백 명 선물. <laughs> 아님은, 아님이 보냈다는데. 에헤이. 와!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 진짜 못 맞추겠다. 진짜 랜덤하게 움직이는 애들 진짜 못 맞출 것 같아요. 아, 여기 빼꼼했는데.
거기 사람 있어요.
Nope. Nope. 못 맞췄지롱.
차로 박아야 되나 저기? 자기장이 굉장히 애매해져 버렸어요. 차 타고 가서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저기? 분명히 이 집 사람 있다 이거. 이 집 아니면 옆집에. 계십니까? 됐다 됐다. 충분 충분. 이쪽에서 총소리 났는데? 아이 창문 자식. 어, 총소리 났는데 여기서도? 아, 창문 필! 어디 갔지? 어, 밑에 사람 있었어. 어, 발소리 들렸는데? 아헤이. 각폭. 역시 사람 있었어. 와! 미쳤다. 뭐지? 안 돼, 지금, 지금 일곱 명 남았는데. 잠시만요. 뭐였지? 뭐였죠? 뭐였죠? 뭐 걸렸죠? 구상 한 개 버리기? <laughs> 잠시만. 안 돼. 아, 내 소중한 구상이.
내 소중한 구상이가. 어씨. 안돼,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 뭐 걸렸어요? 나 못 봤는데? 아, 왜 하필 지금인데? <laughs> 아, 아, 잠시만요. 아, 내가 오른쪽에 한 명 잡았고. 그러니까 여기 있었는데 아무도 안 쐈단 말이에요? 일 대일이네. 다시 먹으면 되지롱. 뭐였는데요? 뭐였는지 알려줘요. 나 못 봤어요. 이거 지-, 지금 볼 수가 없어요, 지금. 드링크 한 개 버리기? 아, 이거 버리다가 죽겠는데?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되고. 이 밑에 어디 있나 본데? 들까? 인이긴 한데. 아, 수류탄 없어. 큰일 났다, 이거.
불타오르네.
안 돼, 잠시만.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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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한 번만 봐주세요. 와! 와, 뭐 버리면 돼요. 다 버릴게요. 치킨! 후! 와! 와! 너무 힘들었다. 마지막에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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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laughs> 아, 민우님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 빡, 빡, 빡. 아, 아.